제목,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사람들로부터 멀리 떨어지라고 말씀하셨다고. 그 의미가 무엇인지 알아보세요. 어떤 사람들과 거리를 두어야 한다는 직감이 든 적이 있나요? 혹은 어떤 사람들이 더 이상 내 삶에 적합하지 않다는 이상한 느낌을 경험한 적이 있나요? 만약 그렇다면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경험한 매우 개인적이고 변화적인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 사람들로부터 거리를 두라고 하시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드릴 것입니다. 준비가 되셨다면 함께 이 여정을 시작해보세요. 변화의 시작. 몇 주 전 제 삶에 가까운 몇 사람들에 대해 이상한 불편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일시적인 생각이 아니었습니다. 제 내면에서 끊임없이 울려오는 경고의 소리처럼 느껴졌습니다. 이 느낌을 무시할 수 없었기에 무엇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하려고 했습니다. 특히 어느 소셜 모임에서 이 감정이 심해졌습니다. 평소 즐겁고 편안해야 할 순간이었지만 뭔가 잘못된 느낌이었습니다. 주변의 대화는 피상적이었고 분위기는 무거웠습니다. 저는 다른 곳에 가고 싶었고 불편함이 점점 더 커졌습니다. 마치 제 주변에 보이지 않는 장벽이 있어 그 장벽을 넘을 수 없었던 것처럼 느꼈습니다. 이해를 구하. 이런 감정이 계속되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하기 위해 도움을 요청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영적 멘토와 제 걱정과 감정을 나누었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은 멘토는 하나님이 때때로 미세한 신호로 우리를 보호하려고 한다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제가 그 사람들로부터 멀어지라고 하셨다는 생각은 처음에는 받아들이기 어려웠습니다. 그들은 오랜 시간 동안의 인연이 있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멘토의 말을 들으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영적 성장을 위해 해로운 영향으로부터 보호하려 하신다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성찰과 기도. 이 불편한 시간 동안 기도와 명상을 통해 명확성을 구하기로 했습니다. 매일 시간을 정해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지혜와 힘을 주시길 기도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거리 두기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점점 더 확고해졌습니다. 기도는 제 마음과 생각을 열어 이 변화가 올바른 선택이라는 확신을 주었습니다. 성경 구절을 읽는 것도 중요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들과 함께할 때 지혜롭게 된다는 잠언 13시 20분, 나쁜 동료가 좋은 습관을 망친다는 고린도전서 15시 33분 같은 구절들은 제 결정에 확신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말씀들은 제 결정을 확인시켜 주었고 제가 취해야 할 방향을 더욱 명확히 해주었습니다. 어려운 결정, 이제는 행동으로 옮길 때가 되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가까운 사람들과의 거리를 두는 결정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죄책감과 의심이 밀려왔지만 정직하고 존중하는 방식으로 제 결정을 전달해야 했습니다. 각 사람들과의 개별적인 대화를 정하고 제가 겪고 있는 일과 거리 두기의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이 대화에서 저는 투명하고 존중하는 태도로 접근했습니다. 깊은 성찰과 영적 안내 후 제 건강과 영성을 돌보기 위해 거리를 두어야 한다고 느꼈다고 설명했습니다. 반응은 다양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해하고 제 결정을 존중해 주었지만 다른 사람들은 실망하거나 혼란스러워했습니다. 감정적으로 힘든 과정이었지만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 필요한 과정이었습니다. 거리 두기 이후 이제 이 제한을 설정한 후 새로운 삶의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부정적인 영향을 제거하고 새로운 관계와 경험에 집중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새로운 단계는 도전적이었지만 동시에 매우 해방감이 있었습니다. 부정적인 영향을 제거함으로써 긍정적이고 새로운 경험을 위한 공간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제게 진정으로 지원하고 성장하도록 격려하는 관계에 더 많은 에너지를 투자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치와 목표를 공유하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게 되었고, 이 새로운 관계들은 예기치 못한 방식으로 제 삶을 풍요롭게 해주었습니다. 또한 이 시간을 이용해 자신을 돌보는 것에 집중했습니다. 항상 해보고 싶었던 활동들을 시작했지만 이전에는 관계의 부담 때문에 하지 못했던 것들입니다. 자기 돌봄은 이제 우선사항이 되었고, 이 자아 개발은 제 삶의 새로운 만족과 균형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의 가치, 이 모든 여정을 되돌아보며 하나님이 저에게 그 사람들로부터 멀어지라고 하신 것은 변별력이 있는 선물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 영성을 보호하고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삶을 살도록 초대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어려운 변화가 종종 더 충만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위해 필요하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비슷한 상황을 겪고 있다면 하나님의 인도를 듣고 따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때때로 우리의 삶에서 필요한 조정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정을 신뢰하고 자신에게 가장 좋은 것을 추구하세요. 이 길이 어렵더라도 하나님의 인도에 따르면서 얻는 평화와 성장은 무상한 가치가 있습니다. 결론, 제 이야기가 여러분의 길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제가 나눈 이야기가 공감되었거나 유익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영적 성장과 개인 발전에 관한 콘텐츠를 보려면 구독해주세요. 댓글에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공유해 주시면 매우 기쁩니다. 여러분의 피드백과 이야기는 저에게 매우 중요하며 다른 이들이 찾고 있는 길을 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여정을 축복하시길 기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